여러분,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 한번 알아두시면 비상금이 필요할 때 십 분 이내로 급한 비상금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도 지금 바로 비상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상담 신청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혹시 지갑 속에 신용카드 하나 가지고 계신가요? 그 신용카드가 오늘 여러분에게 급한 비상금을 마련해줄 아주 중요한 수단입니다. 아마 지금까지 신용카드를 단순히 물건을 구매할 때 결제 수단으로만 사용하셨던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신용카드로 온라인 상품권과 같은 상품을 구매하고 이걸 현금화 업체에 판매한다면 신용카드로도 급한 현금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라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신용카드 현금화를 진행할 때 반드시 실물의 상품을 결제하고 이를 판매해 현금화를 진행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정식 허가가 나지 않은 일부 무허가 업체들이 허위 가맹점을 만들어 허위의 상품을 등록하고 이용자가 이걸 신용카드로 결제하게끔 유도해 현금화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걸 소위 말해 카드깡이라고 합니다. 카드깡은 쉽게 말해 신용카드로 물건을 구매한 것처럼 허위로 거래를 만들어 현금으로 받는 거를 말하는데요. 하지만 카드깡은 일반적인 신용카드 현금화보다 수수료가 높게 책정되어 이용자는 실제 받게 되는 현금보다 갚아야 하는 카드 이용 대금이 더 커질 수 있고 무분별한 카드 사용으로 신용등급이 하락할 수도 있는데요. 특히 카드사의 이용약관을 위반하는 것이기 때문에 적발될 경우 카드 이용이 정지되거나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용카드 현금화를 진행할 때는 반드시 거래되는 상품이 실물의 상품인지 확인하고 진행해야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걱정 없이 신용카드 현금화를 할 수 있는 업체 링크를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놨는데요. 신용카드 현금화 진행 경험이 많은 업체라 그런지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현금화 진행을 할 수 있는지 잘 안내해 주시더라고요. 급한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상담 신청하셔서 급한 비상금을 해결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